That not only house thousands of innocent men and women, but also children. Children are even born in these camps.
이러한 이야기는 삼천, 삼만 삼천 명이 넘는 죄 없는 정치범 수용소에 수감이 되었던 여성, 남성, 그리고 심지어 아이들이 이러한 정치범 수용소에서 벌어지는 인권 유린에 대해 증언한 것에 기반을 합니다. 심지어 아이들은 이러한 끔찍한 정치범 수용소에서 태어나기도 합니다.
Number four, governments and N G Os that monitor human rights worldwide regularly have concluded that the people of North Korea are among the most suffering people in the world because of the lack of human rights.
네 번째로 북, 아, 전 세계 인권을 감시하는 뭐 정부 또는 세, 비영리 단체에서는 주기적으로 결론을 내기를 북한 주민들은 이 전 세계에 있어서 가장 고통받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북한 주민들은 기본적인
The best North Korea Freedom Week ever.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이번 자유북한 주간이 지금까지 있었던 어떠한 자유북한 주간들보다도 가장 최고의 자유북한 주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And it's because of all of you.
And 그 이유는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It's because of these South Korean patriots that have never stopped speaking out that are all sitting at this table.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여기 계신 한국, 대한민국 애국자 분들이 여기 계시기 때문이고요.
And also over there, uh, Jian An, Liz An, another South Korean patriot that's never stopped fighting.
그리고 저기 뒤쪽에 계신 임지연 변호사님을 포함해서 계속해서 싸움을 지속해주고 계신 아주 애국자이신 분들 뒤에 계십니다.
But also these, these North Korean defector leaders, you have proven again what amazing, um, how amazing you are and what you accomplished this week. You got, you men and women, you are awesome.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계신 탈북민 분들, 이 한 주 동안 여러분들께서는 증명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멋진 사람들이고 여러분들이 하신 일들 모두 하나하나가 너무나 대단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셨습니다.
And I, and I love to boast about Tae Young Ho and Ji Sung Ho, to, to tell people.
주실까요? 우리 박수 받을 만하죠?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일어나세요. 다 모두 모두. 네, 네. 네, 그리고 저기 좌석에 앉아 계신 어, 머리 좀 이상한 네 분의 탈북 여성은 어, 문재인 정부 규탄 집회 그리고 윤석열 정부 출범을 위한 정부청사 앞 집회에서 삭발을 했던 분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더 일어나 주실래요? 머리 이상한 분들 예뻐요.
여러분들이 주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그 바쁘신 단체장님들, 이분들이 우리 대회장으로 동참해 주셨고, 멀리 미국에서 수잔 설티와 그의 동료들이 여러분들을 응원해 주셨고, 그리고 저기 일본에서 어, 사와이 겐지 선생님을 비롯한 유재풍 교수님을 비롯한 일본 대표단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기까지 와주셨고, 여러분들이 외치는 북한 자유를 함께 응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일본 대표단 분 좀 일어서주시겠습니까? 사와이 겐지 대표님, 원코리아 대표님과 유재풍 선생님입니다. 우리 모두 모이자 가와사키 에이코 선생님, 모두 모이자의 사무국장 이설아 씨입니다. 예, 올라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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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그 감사해야 될 분이 있습니다. 어, 조금 늦어서 막 숨이 벌떡거리면서 한심지고 왔던 김은강 대표님이 없었더라면 이번에 십구 회 북한 자유주간도 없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분이 우리가 각 단체장들이 우리 단체 행사에 열중했을 때 스물한 개 행사 전체를 기획했고, 스물한 개 행사 매 행사에 사전답사를 했고, 매 행사에 현수막을 제작했고, 매 행사에 음료수병을 갖다 놓고, 매 행사에 다가를 준비한 사람입니다. 그 외에 어마어마한 거 우리 김은강 대표님이 했습니다. 정말 감사의 박수가 모자라는 분입니다. 예, 이제 북한 자유주간이 새로운 도약을 맞이할 때가 됐습니다. 어느 단체장님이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다음번 평양에서 하는 게 우리의 목표지만 만에 하나 평양에 못 가는 경우에 북한하고 생방송도 하고 휴대전화로 영상통화도 하고, 그래서 북한 상황이 이렇다라는 걸 보여주기도 하고 새로운 기획과 새로운 내용들을 가지고 북한 자유주간을 하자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런 것들로 이십 회 북한 자유주간이 준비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연설을 여러분들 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최근에 유행되고 있는 미국 영화 톱건 매버릭이라는 영화에서 나오는 명대사로 끝내려고 합니다. 그 영화에서 톰 크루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It's not the plane, it's the pilot. 비행기가 아니야. 조종사가 문제야. 뭐 이건 무슨 말이냐? 우리가 모두 다 아무리 우리가 좋은 기계를 가지고 있고 미국으로부터 항공모함을 받고 했다 해도 우리 여기 앉은 우리 모두가 사랑이 하나로 합해지고 마음이 합해진다면 우리는 북한의 저 핵무기를 우리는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It's not the nuclear weapon, it's the people. We, we can achieve. 핵무기가 기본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본입니다, 여러분. 통일의 그날까지 마음을 합해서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그 왜 이렇게 늦게 왔느냐는 말씀, 이제, 이제 왔느냐는 말씀에 대해서 제가 마음 깊이 좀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늦었습니다. 제가 먼저 오늘 이렇게 뵈서 너무 반갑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이번에 행사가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만에 열린 대면 행사가 어, 보니까 아주 성황리에 됐다는 말을 들어서, 어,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두 번째는, 어, 지난 십구 년 동안 많은 우여곡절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오늘, 오늘까지 꿋꿋하게 이렇게 이어오신 그 열정과 노고에 대해서, 어, 솔티 대회장님이나 우리 김태훈 변호사님, 김선민 위원장님, 뭐 김, 김은광 대표님 다 포함해서, 어, 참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과 함께 존경과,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뭐 이런, 이런 <laughs> 여러 내빈들 앞에서 제가 인권이 어떻다, 뭐 인권 실태가 어떻다, 뭐 뭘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하는 건 좀, 어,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계시고 또 훨씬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어, 북한 주민 인권 문제는 뭐 다른 세계 많은 인권 문제가 있지만 저희 동포의 문제이고 저희 가족의 문제이고 저희 친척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저의, 어, 고모님과 수, 삼촌이 북에 계시고 그 자손들도 있기 때문에 저도 저의 친척들이 북에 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저에게도 친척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어, 북쪽에 많이 다녔고 시골 가서 실제, 에, 북한 주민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많이 봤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비참합니다. 실제로. 제가 적어도 제가 제 스스로에게 제 친척이 북에 살고 있고 제가 어떻게 사는지를 현장에서 봤다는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어, 이번 주간의 행사의 성공을 어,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남, 어, 인권이 보장되는 남북통일, 그리고 이 지역에서 독재자의, 독재자의 위협을 받지 않는 그러한 동북아 지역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 어, 그 시발, 시발점이 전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의미에서 정말 어, 이번 어, 행사 준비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그죠? 예, 피부에 와닿는 공기가 아주 어, 기분 좋습니다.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왔습니다. 달도 바뀌었습니다. 구월에서 시월로 넘어왔습니다.
가을이 되면 전 세계인이 가장 좋아하는 시가요, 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가을날이라는 시입니다. 그 시 첫 구절이요. 오 주여, 이제 때가 왔습니다. 지난 여름은 위대했습니다. 라고 시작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지난 일주일 동안 정말로 여러분이 위대했습니다. 십구 년 전에 그 어려운 때에 북한 자유주간을 시작해 주시고 키워주신 우리 수잔 솔티 여사, 정말 용감했습니다. 그의 호응에서 한국 사회는 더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탈북민들이 일치 단결해서 십구 년 동안 워싱턴과 서울을 오가면서 끊임없이 이 대회를 이끌어주신 탈북자 단체 당장님들, 정말 지혜로웠습니다.
이십 회 북한 자유주간 행사를 평양에서 개최하기 위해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반드시 그 꿈을 실현하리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북한의 비핵화를 말하는 것은 김정은 보고 의자를 빼라는 소리와 똑같습니다. 의자를 빼고 나가서 방을 빼고 어, 나가서 어, 여독에 가 쉬라 이런 말이 꼭 북, 비핵화입니다. 이건 죽어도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우리가 탈북민들이 삐라를 뿌리고 방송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도 어, 통일부에서는 과거 정부에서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제 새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 시대에 와서 보다 어그레시브한 통일 정책을 추진할 때 우리에게는 비대칭 전력인 이 삐라와 어, 방송이 있다. 그리고 전방에 어, 확성기 방송도 하겠다. 너네 칠 차 핵실험하면 하겠다. 이렇게 해도 김정은이가 핵무기를 어, 칠 차 핵실험을 할까요? 이렇게 뭔가 좀 북한과 거래를 하고 딜을 하고 북한을 관리하는 이런 통일 정책이 나올 때 우리 탈북민들이 고향에 돌아가는 날이 반드시 오리라고 확신합니다.
담대한 구상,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의 통일정책이 나왔는데 우리 십구 년 동안에 굴함 없이 저 북한 김정은 정권을 무너뜨리겠다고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 변함없이 여기까지 온 우리들을 담대하게 지원해달라. 이제는 우리가 저 김정은 정권을 무너뜨리는 데서 이 자본주의 국가에서 정말 본인들이 자금을 가지고 여기까지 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거예요. 돈 벌어먹기 위해 단체를 만든 것도 아니고 지원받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정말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여기 인권활동을 하거나 또 대한민국의 탈북민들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는 모든 단체들 하나하나 소홀하게 대하지 마시고 통일부에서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보다 어, 그나마 좀 괜찮게 아는 것이 있습니다. 또 잘할 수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북한에 대한 것입니다. 여기 정부 관계자들 참석하셨는데 제발 제발 북한을 경험한 우리 탈북민들 말 좀 들어주십시오. 앞서 얘기를 했지만 핵 폐기 안 됩니다. 김정은 체제를 체제와 우리 자유민주사회에는 융합될 수 없는 불가물입니다. 저희 탈북자들이 그렇게 외치고 그렇게 말하는데 그 아직도 독재 체제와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공존할 수 있고 상생할 수 있다는 어리석음을 가진 그런 정책가들이 많은가 봅니다. 저희들은 이거를 수도 없이 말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루어야 되겠는가 하는 걸 많이 배웠습니다. 또 여기 오신 우리 정부기관 요인님들과 우리 수산 솔트 우리 대표님, 그다음에 여기 많은 대표님들 정말 현장에서 이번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우리 탈북민들이 정말 하나같이 통일이 돼서 고향으로 가고프고 고향에 가서 부모 형제 자식들을 안고 포함하는 그 어머니 마음을 담아 제가 정말 이번에 삭발을 하고 단식을 한 사람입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님이 정말 우리 탈북민이 통일이 꽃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 마음이 정말 저는 와 닿았습니다. 정말 우리는 통일이 꽃입니다. 통일은 우리 손으로 해야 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와서 남한분과 북한분이 함께 손을 합쳐서 우린 동포이기 때문에 남과 북이 함께 통일의 문을 열어갑시다. 이상으로 제 말씀.